정부는 15일 채용 공고를 시작으로 24개 장관급 중앙행정기관에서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할 청년보좌역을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청년보좌역은 각 장관실 소속으로 배치돼 청년의 입장에서 정부 정책을 바라보고 청년의 목소리를 정부 정책에 반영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정부는 청년보좌역을 기존 9개 기관 시범운영에서 장관급 중앙행정기관 전체로 확대하는 한편 시범운영기관은 청년보좌역을 복수로 운영합니다.
위촉장 청년보좌역 이석호 중소벤처기업부 노동성공자문단으로 위촉하였다. 2022년 11월 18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이주원.
지원 서류는 오는 25일까지 접수할 수 있고, 지원 자격은 기관별 최종 면접 시행 예정일 기준으로 19세부터 34세 사이의 청년이고, 학위, 경력 등의 세부 자격 요건은 채용 기관별로 차이가 있으므로 반드시 채용기관의 공고문을 확인해야 합니다. 24개 기관이 동시에 채용을 진행하므로 참여를 희망하는 청년은 활동을 원하는 기관 한 곳을 선택해서 지원서를 제출하면 됩니다.